안녕하세요. 홍대유 조교사입니다. 아, 오래간만에 예, 동영상 촬영합니다. 제가 한 두 달을 넘게 동영상을 못 올린 것 같아요. 제가 이 오른쪽 어깨 수술을 해가지고, 오른쪽 어깨 팔 수술을 해가지고, 제가 오른쪽, 오른쪽, 오른팔을 못 써요. 오른팔을 못 쓰다 보니까 동영상도 제가 핸드폰을 찍고 또 편집도 오른손을 이렇게 해야 되는데, 아, 뭐 오른손을 못 쓰니까 뭐 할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아무것도 못 하고 있다가 또 이제 몸이 좀 지금 많이 났습니다. 많이 나가지고 한번 찍는데, 아, 오른손 잡고 이 핸드폰을 찍는데도 조금 흔들리네요. 어, 어쨌든 그냥 우리 시청자분들께, 어, 좀 쉬면 쉰다는 얘기를 해야 되는데 또 그렇게 얘기하고 쉬는 것도 또 그렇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제가 그냥 조용히, 어, 촬영을 못하고 있었습니다. 오늘 오래간만에 나와가지고 촬영하는데, 어, 며칠 동안 굉장히 날씨가 춥다가 이제는 그냥 덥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, 어, 괜찮았습니다. 아, 오늘 조교하는데 굉장히 더워요. 이 말 타는 사람들은 땀 흘리겠어요. 우리 지켜보는 사람들도 덥다고 느끼니까. 아, 새벽 또 우리 조교사 기수 관리사 이 새벽에 일어-, 이 새벽에 나와서 이 일들 하잖아요. 말도 훈련시켜가지고 경주 뛰는데, 어, 지금은 그냥 원래 시즌이 작년 같으면 원래 시즌이 끝나야 되는데 우리가 시즌을 끝내지 못하고 있네요. 아, 보니까 경마가 이번 주 돌아오는 주 삼십일 일, 삼십 일, 삼십, 삼십일 일 날도 경마하니까, 아, 저 마가, 저 말 지금 조교하는 와중에 기수가 낙마했나 보네. 낙마해가지고 방마돼서 지금 혼자 뛰어 올라왔는데 저기 잡히는 거거든요. 지난주는 그냥 크리스마스인데 토, 일, 월. 아, 이십오 일이 크리스마스 날이었잖아요. 삼 일간 경마를 했네요. 삼 일간 경마했는데, 와, 우리 이십오 일 날 메리 크리스마스 날 우리 세네비바하고 세네킨이, 아, 우승을 했습니다. 그래서 세네비바가 일 경주에서 우승하고 세네킨이 마지막 경주인 십이 경주에서, 야, 그 이 군, 이 군 레이스거든요. 세네킨 레이스가 이 군 경기인데 굉장히 센 레이스예요. 그 레이스가. 진짜 어떻게 보면 이 군의 대상주감인 그러한 센 경기인데 우리 세네킨이 우승했습니다. 깜짝 우승을 해가지고 어휴, 지켜보던 저도 놀랐고 우리 마주님도 깜짝 놀랐어요. 솔직히 그 마지막 경주 세네킨 레이스가 세다 보니까, 아, 또 우리 세네킨이 승군전이거든요. 이 군 승군전이어서, 아, 잘하면 오 등 정도면 잘하겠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우리 문금철 마주님하고도 오 군, 이, 이 군 승군전이니까, 아, 오 등 오면 성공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지켜봤거든요. 그런데 우리 세네킨이 선행도 못 갔는데 솔직히 이 그레이스가 선행마가 또 세네킨보다, 세네킨이 육 번인데 세네킨보다 앞에 안쪽 번호들이 빨려들어가고 스타트가. 그래서 아, 우리 말이 선행을 못 가니까 더 어렵겠다 이런 생각이었거든요. 세네킨이 형 선행도 못 가고 아, 선행마 옆에 붙어서 갔는데 사 코너 들어와서 야, 치고 나오는데 솔직히 어느 정도 치고 나올 때까지만 해도 우승한다는 생각은 못했어요. 근데 세네킨이 결승선을 맨 먼저 통과해가지고 우승했습니다. 아, 너무 기뻤습니다. 완전히 이 군에서 세네킨이 암말, 그 세네킨이 또 작은 말이에요. 작은 암말이 우승해가지고 어, 너무 기분이 좋았습니다. 그래서 오늘 우리 세네비바하고 세네킨 마방을 아, 찾아보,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얘들이 지금 경주 뛰고 와가지고도 밥도 잘 먹고 굉장히 컨디션이 좋네요. 아, 이럴 때 기분 좋습니다. 조교사는. 세네비바 마방입니다. 아, 이번에 세네비바가 우승했지만 지난번에, 지난번 솔직히 웬만하면 저는 우승할 거라고 생각했거든요. 근데 선행 가가지고 야, 서가지고 진짜 우승을 못했는데 그때 굉장히 제가 놀라고 충격을 받았습니다. 아, 그 정도 레이스에서는 무조건 일 등 와야 되는데 이해가 안 됐어요. 이해가 안 돼가지고 아, 이번에 세네비바 출전하면서도 우리 문금철 마주님하고 어, 많은 얘기를 했어요. 그러면서 아, 지난번에 진짜 어, 우승 못한 게 이해가 안 된다. 선행 가다 이렇게 팍 서가지고 어, 그건 내 이해 안 되지만 이번에는 뭐 말을 믿고 기다려야죠. 우승하겠죠. 이러고 이제 아, 경주를 지켜보러 가서 지켜봤는데 선행도 못 가고 선행마 옆에서 붙어가지고 사건을 줘서 치고 나오는데 야, 우리 세네비바가 쓰지 않고 어, 우승을 했습니다. 어, 너무 기뻤습니다. 우리 세네비바. 야, 세네비바 메리 크리스마스, 메리 크리스마스. 아, 이 마방, 마방에서 지금 말이 있으면서 굉장히 아, 행복해 보이네요. 세네비바 화이팅! 바이. 바이. 아, 이제 세네킨을 찾아가야죠. 어, 세네킨 마방입니다. 세네킨. 이야, 진짜 이 세네킨이 암말이고 사백오십 킬로그램. 굉장히 작은 말이거든요. 어, 이번에 그런데 치고 나와서 십칠 킬로그램, 십칠 킬로그램가 플러스 됐어요. 그래서 야, 훈련도 잘 됐는데 체중이 불어가지고 내심, 야, 지난번보다 낮게 뛰겠네 하면서도, 아, 솔직히 이 레이스가 레이스만큼 이 세네킨 레이스가 이 군마 중에 대상경주감 레이스거든요. 그래서 또 우리 세네킨이 앞에 선행을 가야지만 좋은 성적을 내는데 안쪽에 있는 말들이 또 앞에 가는 말들이어가지고 세네킨이 선행도 못 간다. 그래서 우리 문금철 마주님하고 한 오 등 정도 오면은 잘 오지 않을까 이렇게 세네킨에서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, 이야, 세네킨이 진짜 옆에 선행도 못 가고 선행마 옆에 붙어가지고 사 코너를 돌더니 치고 나오네요. 솔직히 치고 나와가지고 좀 올 때까지도 세네킨이 우승할 거라고 생각을 못했어요.
그런데 이제 결승선 이백 미터 남겨놓고부터는 아, 세네킨이 우승한다고 그냥 소리소리 지르면서 응원했거든요. 응원해가지고 세네킨이 우승했네요. 야, 진짜 사백오십 킬로그램도 안 나가던 말이거든요. 이번에 십칠 킬로그램가 플러스 돼가지고 좀 체중이 불었지만 이런 앞말이 이 군 쟁쟁한 경기에서 우승해가지고 진짜 해피한 메리 크리스마스를 해줬네요. 아, 말들이 경주에 나와서 우승하면 이렇게 좋은 걸. 아, 세네비바, 세네킨, 우리 육조에 큰 힘을 줬습니다. 시청자 여러분, 오늘도 화이팅입니다. 화이팅!